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예고했던 것처럼 오늘은 수찬 제 저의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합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이고요. 아닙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제 여기 여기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일 분. 오늘은 화요일이지 않겠습니까? 여기 보이시죠? 화요일. 화요일인데 저는 화요일에 저는 피아노 학원이 있기 때문에 피아노를 갑니다. 오늘은 일단은 학원 가야게. 일단 학원은 잘 다녀오겠습니다. 일단 학원이 끝났고요. 일단은 집으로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로그 다시 시작입니다. 그런데 저 일단 오늘, 오늘은 좀 학원 다녀와가지고 좀 힘들어가지고 좀, 좀 샤워 좀 하다 올게요. 드디어 머리를 다 감았습니다. 다음 다시, 이따 다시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네, 현재 저녁밥 먹고 돌아왔습니다. 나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요. 반응이 홈, 엄청 좋으면은 다음에 또 한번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칠십 명 기념 큐 앤 에이는 이 영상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, 제가 한번 그거, 그 댓글로 해보, 그걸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, 음, 지금까지 수찬, 오늘 이제 곧 수찬맨을 판매하는 김수찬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자 칠십팔 명 여러분들 진짜 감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